저희는 이제 크리스찬이지만 위기를 겪잖아요. 하나님이 위기를 주신다고도 하고, 근데 구역장님도 물론 당연히 예외도 아니실 텐데 그 큰 위기 같은 거 있으셨어요? 어떻게 극복하셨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저는 위기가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저한테는 위기였고 20대 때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오빠가 50대인데 먼저 하늘나라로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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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췌장암 진단을 받고 한 달 만에 갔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진짜 이제 고아 같은 거예요.
음, 음,
성인이지만 고아 같고, 또 물론 이제 큰 애를 키우면서 또 작은 애 키우면서도 여러 가지 아이를 키우면서의 위기도 있었고, 그런데 사실 요즘이 위기예요.
음. 왜요?
<laughs> 네. 일단 구역장인데 제가 하는 기도가 과연 충분한가?
음, 음, 어, 음, 음,
우리 청년들을 내가 정말 잘 품고 기도하고 있나? 그리고 이렇게 구역장을 계속 해도 되는 건가?
음,
이런 고민도 하고 있고, 제가 이번 주에 또 해고 통보를 받았어요.
음, 음,
12월까지만 일하고 내년도부터는 같이 일을 할 수가 없다.
음, 음, 음,
사업비가 다 삭감됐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인건비를 줄 수 없어서 더 이상 같이 일을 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사실 저 다케오도 갔다 왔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축복이 막 가득가득 은혜가 흘러 흘러 <laughs> 그런 찬양을 부르고 굉장히 은혜가 충만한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해고 통보를 받고 나니까 하나님 <laughs> 뭐죠?
음, <laughs> 음, 다시 이제 또 바닥으로 이렇게 꺼지는 느낌이.
<laughs> 네, 그런 상황이고,
음,
그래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내가 말씀이나 구역장으로서 이렇게 있거나 내가 지금 이 울타리 안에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 없었으면 아마 20대 때처럼 또 등 돌리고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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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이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나 봐요?
음, 음,
그죠? 이러면서 도망을 갔을 수도 있는데, 말씀 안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요새 성경 공부에서 배웠던 게 히스기야잖아요. 히스기야가 기도를 하고 병들어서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다라고 하는데 기도하면서 15년을 연장받았지만 그 15년에 연장된 그 수명이 축복이 아니었던 것처럼 기도대로 들어주시는 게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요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이게 위기가 또 다른 국면 전환이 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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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이 지금 이 직장에서 너무 안주하고 있지는 않았나?
음, 음,
근데 하나님이 또 새로운 거를 더 나를 쓰고 싶으신 곳에 보내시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래서 새로운 쓰임을 받고 또 저도 또 다른 국면으로의 그런 성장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맞아요. 아멘입니다.
아멘.
이제 구독자님들은 알다시피 저는 이제 F형 인간인데요. 구역장님도 엄청 F형 인간이시거든요.
맞아요.
저를 맨날 같이 얘기하다 보면 저희 둘 엄청 공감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본 구역장님은 약간 순수하시고 감정 표현도 너무 잘하세요. 저는 그 점이 너무 좋거든요. 구역장님이.
그래요?
네, 네. 근데 저는 가끔 이제 상처도 많이 받는 성격이고 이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사회보다 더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교회 내에서는 조금 더 착해야 되고 조금 더 나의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되고 약간 착한 사람 컴플렉스처럼 뭔가 그럴 때가 있는데 신앙생활이나 교회 내에서 그럴 때 약간 본인의 성격이 도움이 되시는 것 같으세요?
좋은 사람이어야 되고.
아니면 약간 좀 감추고 생활을 하실 때도 있으세요?
사실 저의 장점이자 큰 단점이 숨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이게 얼굴에 다 드러나고, 이게 조금 이렇게 어색하거나 불편하거나 불안하거나 싫거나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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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젊었을 때는 정말 밤에 자다가 이불킥을 하고 막 잠이 안 오고 그 시간을 다시 되돌려서 그때 내가 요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음, 음. 맞아. 제가 그래요. <laughs> 제가 그래요.
네, 그런 생각을 수도 없이 하면서 수많은 밤을 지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나도 잘 자요.
음, 음, 음,
왜냐면 그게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나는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이걸 또 하나님이 이용을 하시는 거죠.
음,
F인 구역장을 통해서 구역원들한테 또 필요한 그런 감정적인 소통이나 공감이나 또 사회복지사로서 어르신들을 만났을 때 그게 너무 이렇게 위로가 되고 정서적 지지라고 그러는데 그런 게 그냥 태생적으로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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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건 저한테는
음, 음,
장점이고 단점이지만 꼭 이걸 고쳐야 되는 건 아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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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거를 구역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제 여러 그 모임을 하고 그러면서 이게 이 안전한 공동체 안에서 이게 많이 훈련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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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이제 부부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소통의 오류가 생겨서 많이들 이제 파국을 맞잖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F든 T든 의사소통의 그런 스킬을 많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끊임없이 이제 이 나이가 됐지만 아직도 배우려고 하고 그 부분은 아직까지 저한테 되게 큰 숙제인데 그거를 구역 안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많이 연습을 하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내 모난 부분이 다듬어져야지 사회에 나갔을 때 내가 그 상처도 덜 받고 상처를 덜 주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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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은 <laughs> 말씀.
<laughs>
진짜 T와 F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결국 보면은 T도 이렇게 잘 얘기해서 소통을 잘 해주는 사람이 있고, F도 되게 본인은 상처 잘 받지만 되게 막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집에서는 T 엄마예요.
<laughs>
<laughs> 밖에선 F인데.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 코너 제목이 하영 언니가 만난 교회 언니들이잖아요. 제가 어쨌든 언니로서 이렇게 모신 건데 지금 20대, 30대 친구들에게 지나와 보니 먼저 간 선배로서 해주고 싶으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20대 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교회에서 아웃사이더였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는 교회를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내에서의 경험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청년부로 같이 봉사활동을 간다던가 아니면 같이 뭐를 이렇게 해보는 경험이 많이 부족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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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20대 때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시면 교회 안에서 많은 것을 해보시기를 추천해요.
아, 맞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를 좀 사람 되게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유학생 때 그 미국 작은 교회잖아요.
음. 음. 음.
거기에서 사람이 없으니까 성가대도 하고 주방 봉사도 하고 새벽 기도도 막 가서 이렇게 세팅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뭔가 그 행사에 요원들이 필요할 때 그런 필수 인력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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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젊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의 제가 구역장 역할을 하고 교회 안에서의 구성원의 역할을 하고 그럴 때 너무 도움이 되고요.
음.
그리고 일단 제가 30대, 40대를 돌아보면 아기를 키우면서 나라는 사람은 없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 화살같이 금세 지나갔어요.
아, 네.
그래서 그 아이가 생기기 전, 그리고 배우자가 생기기 전 내가 혼자 풀로 내 시간을 쓸 수 있을 때에 다양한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너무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고민하고 그러지 말고 좀 그냥 용기 내서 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경험 중에 그럼 구체적으로 좋으셨던 거 있으세요?
저는 일단 집에서 배낭여행 못 가게 하셨어요. 근데 미국이나 유럽이나 그래 여행을 갔었고 친구들이랑 너무 교류를 많이 했고, 저는 또 이제 동아리를 이렇게 학교 내에 작은 동아리가 아니라 연합 동아리를 했었어서 다양한 사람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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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리고 사실 소개팅 미팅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laughs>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듣고 많은 걸 보고 그러니까 견문을 넓힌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엄마로서 구역장으로서 그리고 직장의 조직원으로서 그때의 경험들을 다 녹여내서 그 대상자를 만날 때 상담할 때도 그렇고 다 지금 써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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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말 결혼을 하기 전에 나를 잘 세웠으면 좋겠어요.
음.
바로.
아,
다림줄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그 건축을 할 때 똑바로 세우려면 줄에 이렇게 무거운 추를 매달아서 이렇게 똑바로 해서 수직으로 건물을 세우게끔 하는 그 다림줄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그 다림줄이 결국 말씀이겠죠.
음, 음, 아, 네, 네,
성경 말씀대로 똑바로 서야 나라는 좋은 바로선 인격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결혼 전에 그리고 자녀를 양육하기 전에 꼭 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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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를 사랑해주고 아름다운 나의 그런 DNA를 잘 발견하는 그런 시간들을
음, 음, 네.
20대 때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laughs> 경험을 많이 하세요.
<laughs>
경험 많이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모를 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몰라요. 꼭 저도 20대 때는 몰랐던 것 같고, 근데 또 저도 돌아보니 20대 때 뭘 좀 더 더 해볼 거라는 약간 후회가 있더라고요.
지금도 권사님들이 이제 저를 보면, 저희들 보시면, 아, 눈 좋을 때 성경 좀 많이 읽어 막 이러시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는 <laughs> 성경뿐만 아니라, 예, 그 말씀이 지금은 좀 알겠어요.
성경 많이 읽으세요. <laughs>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권사님들이 아, 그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더 많은 거를 해봐라, 예, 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하나님을 믿으면 좋은 점? 어떤 게 좋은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불신자 집안에서 컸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 상태로 어른이 되었다면 지금의 저는 너무 형편없는 인간일 것 같은 거예요. 편협하고 우물 안에 갇혀있고 그게 전부인 것 같은 세상을 그 렌즈로 그 안에서 해석하려고 그러는 너무 편협한 인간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씀이 저를 그 벽을 깨고 나올 수 있게 해주셨고 끊임없이 나라는 사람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해주시면서 더 나은 정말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모습 그대로의 나를 계속 찾아가는 그 길에 손을 잡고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기도 있었고 항상 행복하고 항상 여유롭고 항상 풍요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마다 나를 붙잡아 주셨고 붙잡아 주신 게 그 순간에 나를 성장시켜 주셨던 것 같아요.
음,
장애아이를 키운 것도 장애아이를 내가 키웠다기보다 장애아이가 나를 성숙하게 해줬어요.
음, 음,
성장하게 해줬고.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스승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말씀이 나를 그렇게 바른 사람이 되게끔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정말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고, 사실 요새 막 급변하는 사회 속에 너무 우울하고 너무 나를 어두컴컴한 동굴 속에 갇히게 하는 그런 게 많잖아요.
음, 음,
SNS를 통해서도 그렇고, 나는 맞게 살고 있는 건가?
음, 음,
나는 왜 이만큼밖에 안 되지?
음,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되게 많으실 텐데, 그런데 크리스천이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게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그게 가짜라는 거, 나를 거짓에 유혹하는 그런 가짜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뚫고 나올 수 있고 나를 바로 세워서 더 성장시켜 주시는 게 믿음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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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포인트 중에 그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계속 이렇게 지켜주고 계시는 거를 알고 있어서 내가 더 이렇게 딥해지지 않는다는 거는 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마지막 질문이라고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질문지 보내드렸는데 거기에는 안 써놨거든요. 근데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하나님한테 영상 편지를 한번 써보겠다. <laughs> 제가 아무한테도 부탁을 안 했는데 뭔가 구역장님한테는 한번 이걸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어요.
네, 준비가 안 됐는데.
하나님이 듣고 싶으셨던 말씀이 있으셨던 게 아닐까요? <laughs> 이렇게 포장을 해보면서.
네. <laughs> 네.
<laughs> 저 카메라를 보시고 그냥 간단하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눈물 나올 것 같은데.
안 돼요!
네. 참 좋으신 아버지. 제가 5글자로 하나님을 표현해보자라는 그 구역 나눔을 할 때, 정말 알 수 없는 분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알 수 없는 분. 네, 왜냐하면 내 그 사고의 차원을 넘어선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냥 나와 동급인 그런 친구 같은 아버지가 아니시고 내 생각을 뛰어넘으시고 나보다 더 높은 지경에서 나를 다 이미 알고 계시고 그런 아버지가 계셔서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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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이 너무 행복한 아이들과 그냥 침대에 같이 나란히 누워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그 순간들도 하나님이 나한테 허락하신 너무 행복한 그런 순간들인데, 저는 되게 한없이 부족하고 한없이 연약하고 그리고 정말 빈틈이 많은 그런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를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불신자 가정에서 저를 건져내 주시고 저를 보호해 주시고 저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기다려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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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랑에 <laughs> 저는 정말 일부분도 갚지 못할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청년들을 만나면서 너무 행복한 구역장인데 아버지 그냥 잘 그동안처럼 제가 잘 따라가 볼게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
<laughs> 사랑해요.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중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일단 힘든 지금 청년들이 많잖아요.
음,
사실 왜 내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시나요, 하나님?
음,
라고 하고 있는 그런 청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청년 때보다 지금의 청년들은 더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데 거기에 같이 기도해주는 구역장이고 싶고, 그리고 그 다음 스텝, 다음 스텝을 나아갈 때에 더 성장하는 그런 구역장이고 싶어요.
음, 네. 음, 음, 네. 끝이신가요?
네.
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구역장님이랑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좋은 대화가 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정말 더 좋은 대화였던 것 같아요. 너무 깊게 이제 구역장님이랑 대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걸 보시는 이제 20대, 30대 구독자님들도 뭔가 많은 것을 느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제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많이 떨렸고요.
<laughs> 전혀 모르겠는데요.
<laughs> 머릿속이 하얘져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 다음에 다시 기회를 주신다면 <laughs> 더 좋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고, 더 나은 그런 대화를 나누고 싶네요.
<laughs> 네. 아우, 근데 아닙니다. 너무 좋았어요, 오늘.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저요? <laughs>
<laughs> 체질이신데요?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네. 네. 구독, 좋아요,
샬롬. 아멘.
알림 설정.
할렐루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엄마, 첫째 아들이에요. 영상 찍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멋있는 청년이 되도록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창문을 열며 살아가요.
안녕, 엄마. 나 둘째 아들이야. 편지 같은 거 별로 써본 적이 없어서 많이 어색한데, 그동안 키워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하게 오래 살자. 감사합니다. 안녕.